천일문 기본 유닛 이십칠 시작합니다. 그동안은 우리가 어, 가장 문장의 기본적인 형식하고 어, 주어의 종류, 또 목적어의 종류, 보어의 종류를 싹 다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입에 기, 기본적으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뼈대는 많이 장착을 지금 되어진 상태입니다. 이제는 동사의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동사 하나가 그냥 동사로 띡 쓰이면 좋은데 어, 동사 하나가 여러 가지로 변하거든요. 그래서 그 동사의 변화와 그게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를 잘 알게 되면 이제 어, 여러분 문장 만드는데 어, 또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을 더 알 수 있게 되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동사를 공부할 때 음, 가장 먼저는 이제 시제를 공부해야 돼요. 음, 시제, 뭐 현재 시제니 과거 시제니 이런 거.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동사의 변화형인 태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음, 능동태, 수동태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이 동사의 의미를 더해주는 조동사. 음, 요런 순서로 잘 정리를 해 나아가면 동사 하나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명확하게 캐치가 됩니다. 알겠죠? 그 중에서 우리는 시제를 먼저 할 거야. 자, 첫 번째는 현재 시제부터 시작합니다. 아, 선생님 현재 시제 쉬운데요. 아, 진짜 이거 해야 돼요. 어, 해야 된다. 어, 해야 돼. 현재 시제는 일단은 동사의 원형, 그쵸? 선생님 브이 제로라고 쓸게요. 혹은 삼 인칭 단수 뒤에 동사 뒤에 s를 써서 표현하는 거를 우리는 현재 시제라고 해요. 그런데 이런 시제를, 이제 시제를 영어로 tense라고 하거든요. 음, 잘 적어봐. 이 tense와 그것이 실제로 나타내는 시간을 타임이라고 하는 거야. 음, 이, 예를 들어서 현재 시제가 현재를 나타낸다. 그러면 전혀 어려울 게 없죠. 음, 당연한 말이죠. 현재 시제가 실제 시간 나타내는 시간이 이제 타임도 현재다. 그럼 쉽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거든. 어, 시제는 현재 시제를 썼는데 뜻이 미래랄지 이런 식으로 어, 실제 나타내는 그 타임이 달라지는 경우에는 해석에 유의를 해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들을 잘 살펴보고요. 일단은 이렇게 현재 시제를 썼다라고 하면은 어, 당연히 이 timetable 라인에서 밑에 그림을 보세요. 사람들은 어디만 생각하면 음 현재 시제는 당연히 현재를 나타내겠지 하고 여기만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현재 시제가요, 이렇게 미래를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겠어요? 이건 좀 이따 아, 가도록 하고, 그리고 현재 시제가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를 이렇게 통칭하는, 뭐 늘 그랬고 뭐 항상 그래왔던 일들을 표현하는 어 요거를 나타낼 때도 현재 시제를 쓰기도 해요. 알겠죠? 이, 이 세 가지 개념을 다 알아야 돼. 자, 그러면 이제 미래를 나타내는 경우 먼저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하면은, 어, 아무 때나 현재 시제가 미래를 나타내는 건 아니고요. 여기다 한번 살짝 써봐. Timetable. 음.
음, 어떤 어, 정해진 timetable, 예를 들면 비행기가 뭐 떠나고 버스가 도착하고 이런 거 있죠? 어, 그런 뭐 식당이 문이 열고 이런 것들은요, 어, 굳이 미래로 안 쓰고요. 현재 시제를 사용해서 미래를 표현합니다. 자, 예문 한번 적어볼게요. The flight, 이엑스입니다. The flight, 비행기는 바로 이렇게 takes off tomorrow. 음, 분명히 내일이란 말이지. tomorrow란 말이지. 근데 어, will take off 안 하고 이런 식으로 takes off 하고 바로 현재를 써버리는 거야. 왜냐하면 이 비행기 시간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timetable 스케줄이죠. 그렇죠? timetable하고 스케줄이라고 하나 더 적어놔. 음. 어떤 이런 timetable에 따라 스케줄에 따라 움직이는 그런 이제 미래를 나타낼 때는 현재를 사용해서 미래를 나타내기도 한다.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위에 그림에 보듯이 어, 지금만이 아니라 뭐 늘 일어나는 일, 늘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우리는 현재 시제를 쓰는데 뭐 예를 들면 생각해봐. 자, 여기도 한번 예문을 생각해봐요. I get up early 이렇게 누가 얘기를 했어. 어, 나는 일찍 일어난다 라는 말이지. 해석 잘 되지. 아, 이, 이 의미를 잘 생각해봐요. 그럼 내가 일찍 일어난다는 게 지금만 일찍 일어난다는 얘기야? 아니잖아. 난 일찍 일어난다. 어, 나는 어제도 일찍 일어났고 오늘도 일찍 일어나고 내일도 일찍 일어나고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이 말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 이 현재 시제를 썼는데 이게 나타내는 거는 지금만이 아니라 과거부터 미래까지 늘 그렇게 일어나는 뭐 어떤 습관이랄지 반복적인 행동이랄지 아니면 뭐 불변의 진리랄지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말이야. 어, 지구가 태양을 돈다. 태양 주위를 돈다. 아니, 지금만 도는 거 아니잖아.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돌았던 사실들이잖아. 그런 걸 쓸 때도 우리는 현재 시제를 사용하더라. 자, 그럼 이제 설명으로 가서, 자, 이렇게 현재 시제는요, 시제는 현재 시제지만, 어, 물론 이게 현재를 나타내기도 하고, 어떤 이런 반복적인 행동이나 진리 같은 늘 벌어지는 일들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더라라는 거 기억해 주고요. 자, 여기가 이제 살짝 중요했죠. 그 다음에 요 밑에 것도 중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문법에 들어가는 사항인데, 여러분 이제 문법 공부를 조금 성실하게 한 친구들은 요 말을 기억을 할 거야. 자, 밑줄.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어, 미래를 쓸 때 미래를 안 쓰고 뭘 쓰더라? 미래를 안 쓰고 현재 시제를 사용하더라 라는 거. 기억나요? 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 있으면 안 돼. 지금 기본, 지금 천일문 기본 하는데 중등 문법이 잘 돼 있어야지. 예문 하나 적어줄게요. 음, 보세요. When you come I will go. 여기서 이제 왼쪽을 우리가 부사절이라고 해요. 시간의 부사절. 알겠죠? 오른쪽을 주절이라고 하고. 이 왼쪽에서 이 부사절에서 시간의 부사절에서 보세요. 네가 오면 난 갈 거야 이런 말이죠. 어, 여기를 그래서 if라고 써도 뭐 상관은 없어. 그치? 음. 자, 그럼 네가 오면 난 갈 거야 이렇게 이, 이 문장을 쓰려고 하는데, 자, 잘 봐. 네가 왔어 안 왔어? 아직 안 왔잖아. 그치? 미래에 일어날 일이란 말이야. 그런데 여기를 when you will come 안 하고요. 그냥 이렇게 현재 시제를 쓴다고. 음. 네가 오면 난 갈 거야. 뒤에 주절은 원래대로 will 쓰는 거야. 원래대로 will 쓰는 거야. 미래니까. 음. 자, 왜 그러냐? 아, 외우세요. <laughs> 이거는 암기입니다. 암기. 어, 왜 이렇게 하느냐? 암기야, 암기. 음. 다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어, 이렇게 선생님이 써준 것처럼 이 부사절에 미래를 써야 되는데 시점상은 미래가 맞는데 이거를 미래를 안 쓰고 현재를 써서 표현하더라. 이게 바로 어, 이 시제에서 문법적인 하나 포인트죠. 반드시 알아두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이제 예문 하나하나 해석으로 갑니다. 이백팔십사 번. 어, we live in an age. 자, 우리는 산다. 근데 어떤, 어떤 사, age 하면 세대죠. 세대, 시대. 어떤 시대에 사는 거야? Of constant 어, interaction. constant는 계속되는, interaction은 상호작용의 시대에 산다라고 해서 요거는 이 뒤에 있는 전명구가 앞에 있는 age를 후치 수식하고 있는 구조가 맞죠? 그럼 이때가 나타내는 시점은 어, 현재 시제가 현재를 나타냈네. 맞죠? 우리는 지금 살고 있으니까. 음. time하고 tense가 일치하는 경우죠. 자, 이제 아래 이백팔십오 번부터 이백구십일 번까지 해볼 텐데 일단 여러분이 먼저 해볼 거야. 선생님이 위에서 설명해준 내용을 기억하면서 time하고 tense가 좀 달라지는 경우가 있나 요거를 좀 유념해서 현재 시제 해석해줘야 돼요. 자, 연필 들고 자, 해석 시작해봅니다. 시작. 했죠? 어, 반드시 내가 해야 돼요. 자, 같이 볼게요. He, 그는 goes hiking. 어, 그냥 하이킹을 가다라는 뜻이니까 이건 같이 동사 처리해버릴게요. 어. 그는 하이킹을 간다. 여기는 시간이니까 괄호로 묶고요. Every Saturday 하면은 매주 토요일마다 어, 하이킹을 간다. 자, 요 시점이 나타내는 거는 물론 현재 시제를 썼어. 삼 인칭 단수니까 goes라는 현재 시제를 썼는데, 자, 이게 지금만 나타내요? 아니면 미래를 나타내요? 아니면 전부를 나타내요? 그쵸? 선생님 간단하게 그냥 전부라고 적을게. 어. 과거, 현재, 미래를 전부 지칭하는 말이죠. 매주니까 지난주에도 갔고 이번 주에도 갔고 다음 주에도 갈 거 아니야. 그치? 요런 게 time하고 tense가 달라지는 경우야. 자, 그 다음에 most planet 하면 행성입니다. 행성. 음. 대부분의 행성들은 rotate, 자전한다. 돈다란 얘기죠. 음.
자, 전명구 나왔네요. 묶어줄까? In an 어, anti-clockwise direction. 자, clockwise 할 때 이 wise가 어, 원래는 현명한 뜻도 있는데 이렇게 접미사죠. 접미사. 이 단어 뒤에 붙으면 방향을 나타냅니다. 방향. 음. 그럼 이제 clockwise 그러면 시계 방향인데 거기 안티가 붙었네. anti, anti 하면은 반대죠. 그쵸? 그럼 이거는 반시계 방향으로 라는 뜻이에요. 음, 형용사이기도 하고 부사이기도 합니다. 얘를 꾸며주겠죠? 어. 그럼 대부분의 행성은 반시계 방향으로 돈다. 자전한다. 자, 시제는 rotate이라는 동사 원형을 썼으니까 현재 시제 썼는데 요것도 언제야? 요것도 전주, 전부, 전부. 전부라고 쓴 이유를 알겠죠? 어, 이, 이, 이 개념이라는 거야. 이 개념, 이 개념. 현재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 요거, 요거. 예? 요거 그림을 그려줘야지. 자, 이백팔십칠 번 한번 살펴봅니다. Vegetarians, 채식주의자들은 stay away 하면은 이제 멀리 떨어졌다는 말인데 이제 피하다라고 봐도 돼요. 자, 그러면 구동사로 처리합시다. 자, 뭐를 피하냐면 from meat 했죠. 자, 육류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럼 요건 이제 어, 부사구고요. 요것도 including은 뭐뭐를 포함해서. 그러면 닭고기와 생선을 포함해서 어떤 이 고기로부터 어, 멀리 떨어져 있다. 피한다라는 얘기지. 자, 그럼 요것도 나타내는 시점은 지금만 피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죠. 이것도 그냥 항상 피하는 거지. 음, 원래 그런 사건을 나타내는 거죠. 늘 그런 사건. 음. 그 다음에 자, the new subway line opens next month. 오, 요런 게 바로 중요하죠. 별표 하나 해놓고 자, 그 새로운 어, subway line이니까 지하철 노선이겠죠? 지하철 노선은 어, 열린다라는 얘기니까 이거는 뭐 개통된다라고 보면 되겠고, 개통한다. 언제요? 다음 달에. 아니, 분명히 시제는 현재 시제를 썼단 말이지. 그치? 여기 삼 인칭 단수 S 현재 시제를 썼단 말이지. 근데 이게 나타내는 시점은 언제인 거예요? 미래인 거야, 미래. 알겠죠? 이게 현재면 여기는 미래야, 미래. 여기야, 여기. 알겠어? 어. 근데 왜 그러느냐라고 했더니 어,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죠? Timetable. 어, 그렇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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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통되고, 뭐, 닫고, 이런 것들은 다 스케줄, timetable과 가- 연관된 표현이잖아. 그럴 때는 굳이 미래를 안 쓰고, 현재 시제를 사용해서 미래를 나타내기도 한다고 선생님 설명했어요. 중요하죠? 음. 자, 이백팔십구 번도 별표 하나 하고, 자, when you do common things in an uncommon way. 자, 부사절이네요. 끊어주고, 어, you will get an attention of the world. 어, 여기는 이제 뭐뭐 할 때죠. 그럼 당신이 뭐 할 때야? 어, do common things 하면은 Common이 뭐 공통의라는 뜻도 있지만 평범한, 보통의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당신이 보통의 일을 하는데, 평범한 일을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Uncommon way, 평범하지 않은 방식으로. un이 들어갔죠? 어, 평범하지 않은 방식으로 평범한 일을 할 때 어, 당신은 어떻게 하게 된다? You will get, 얻게 될 것이다. 주목을. 여기까지는 같이 볼게요. 세상의 주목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럼 여기는 왜 중요하냐? 자, 지금 어, 보세요. 평범한, 평범하지 않은 방식으로 평범한 일을 지금 했어, 안 했어? 안 했죠. 앞으로 하게 될 때, 어, 당신은 얻게 될 거다라는 말이잖아. 그럼 이거는 뭐예요? 여기 있는 얘, 이 현재를 쓴 거는 분명히 미래를 써야 되는데 현재를 써버렸다고. 이게 뭐기 때문에? 시간과 조건 부사절. 음. 이때는 우리가 현재 대신에 미래를, 어, 미래 대신에 현재를 쓴다라고 했죠. 어, 요거 중요한 포인트예요. 문법에서. 음. 이백구십 번 If you don't go through the hardships. 이것도 마찬가지죠. 저 if가 나와서 이건 조건의 부사절이 앞에 나왔어. 그럼 당신이 어, don't go through, go through 하면 겪다라는 뜻이야. go through 겪다. 어, 역경을 겪다 이럴 때 많이 쓰죠. 어, hardship 하면 이게 어려움이니까 당신이 역경을 겪지 않으면 당신은 알지 못할 것이다. 뭐를요? How strong you are. 당신이 얼마나 강한지. 어, 지금 목적어 자리에 지금 의문사절 들어왔어요. 의주동 들어왔어요. 요거 배운 거야. 음. 음, 그래서 어, 여기도 마찬가지야. 지금 hardship을 겪었어? 안, 겪, 안 겪었어? 아직 안, 아직 안 겪었잖아. 미래 일이란 말이지. 근데 이렇게 현재를 써버린다고. 왜? 조건의 부사절이니까. 시간과 조건 부사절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어, 주절이 아니야. 조건 부사절에서 미래를 쓸 때 미래를 쓰지 않고 현재를 사용하더라. 다시 선생님 한 세 번 얘기했죠. 강조 포인트입니다. 이것도 별표 하나 해주고. 자, 이것과 관련해서 이백구십일 번 문제도 내가 한번 직접 풀어봅니다. 시작. 자, 잘 풀어봤어요? 자, 딱 봐도 보니까 이게 뭔가 느낌이 오죠. 자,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 라는 어, 시간의 접속사입니다. 시간의 접속사. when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 그러면 어, 당신이 시작하자마자. 근데 뭘 시작했어요? To pursue a dream. Pursue는 추구하다. 음, 그럼 꿈을 시, 추구하기 시작하자마자 어, everything in your life, 모든 것인데 어떤 모든 것? 당신의 안에 있는, 삶에 있는 모든 것. 당신의 삶에 있는 모든 것이 will have, 가지게 될 것이다. 의미를 가지게 될 것이다. 음, 꿈을 쫓기 시작하자마자 어, 모든 것이 의미를 가지게 될 것이다. 오, 멋진 말이네요. 자, 근데 문제는 여기다가 어, start를 쓸래, will start를 쓸래 요건데 지금 사실은 지금 여기 지금 꿈을 추구했어, 했어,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잖아. 분명히 미래의 일이란 말이지. 그러면 will start를 써야 될까? 아니죠. 그럼 땡이에요. 정답은 그냥 start입니다. 왜요? 시간과 조건의, 선생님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쓰고 있죠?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음, 여러분도 쓰면서 해야 돼. 그래야지 내가 익숙해집니다. 어, 분명히 의미를 봤을 때는 미래지만 미래를 안 쓰고 뭘 쓰더라? 현재를 사용하더라. 오케이? 음. 자, 이렇게 우리가 현재 시제가 나타내는 의미가 다양한 걸 살펴봤고, 잠깐 리뷰를 하자면 현재 시제는 지금만 나타내기도 하는데, 그치? 문제는 그것만이 아니라 때로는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더라. Timetable 스케줄인 경우. 그리고 미래뿐만 아니라 과거, 현재, 미래를 포함한 전체 개념을 나타내기도 하더라. 늘 반복되는 일, 그치? 뭐 불변의 진리 이런 거일 때도 우리는 현재 시제를 사용하더라. 여기까지가 여러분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는데 머리, 머릿속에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 꼼꼼하게 해주기 바래요. 천일문 기본 Unit 이십팔. 오늘은 어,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들에 대해서 학습합니다. 아, 선생님 저 미래 알아요. will하고 be going to 쓰는 거잖아요. 어, 그래, 잘한다. 근데 그것만이 달까? 아니죠. 어, 그것만이 다가 아니에요. 우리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여기 보세요. 여기 있는 것만 해도 지금 여섯 개가 있어. 그치? 어. 자, 미래를 나타낼 때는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많은 것들이 미래를 대신해서 표현할 수가 있고, 어, 요 내용들을 어, 오늘 이 어휘를 암기하듯이 이 표현을 잘 암기를 해주기 바래요. 알겠죠? 자, 일단은 뭐 will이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 거랑 be going to 쓰는 건 많이 했죠. 음. 근데 이제 be going to랑 will하고 같다라고 알고 있는데 같지는 않아요. 어. 이 be going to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요거 적어 놓으세요. 이 decide라는 느낌이 들어가 있거든. 음. 그래서 어, 미리 결정을 내린 다음에 할 것입니다. 이런 거야. 안 그래도 나는 뭐뭐 하려고 했다. 저는 이거 하려고 했어요. 요런 미래를 쓸 때는 우리는 be going to를 쓰고요. 그렇지 않고 좀 즉석에서 결정한 미래 같은 경우에는 will을 씁니다. 알겠죠? 어쨌든 둘 다 할 것이다. 음. 자, 그리고 요 밑에 여기 별표 중요합니다. 어, 요것도 이제 timetable, 아, timetable이래. 어, time하고 tense가 달라지는 경우인데, 지금 이거 시, 지금 시간은 현재 진행형이죠. be동사 플러스 ing, 현재 진행이죠. 그러면 현재 진행 중인 사건만 나타내야 되는데 얘가요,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대. 이해했어? 우리 전 시간에 배웠잖아. 현재가 미래를 나타내기도 한다. 이거 배웠잖아. 근데 여기도 현재 진행이 미래를 나타내기도 한다는 거야. 알겠어? 어, 근데 아무 때나 그런 건 아니고, 음, 뭔가 가까운 시일 내에 확정된 미래의 사건. 음, 요때, 요때 한해서 현재 진행을 사용해서 우리가 어, 미래를 씁니다. 음. 자, 예를 들면, 자, 요거 한번 예문 한번 적어보세요. What are you doing? 자, 요거 뭔 말이야? 어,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이런 뜻이죠. 지금 현재 진행형 썼잖아. 그치? be동사 플러스 ing. 근데 뒤에 이렇게 now가 붙으면 지금 뭐 하고 있니가 되지만 tomorrow가 붙을 수도 있다니까?
음. 그래서 미래를, 미래랑 쓸 수 있다니까. 너 내일 뭐 할 거니? 이렇게. 어. 근데 이런 식으로 현재 진행형이 미래를 쓰이기도 한다라는 개념을 알아둬야 돼요. 가까운 확정된 미래. 예를 들면 I'm playing tennis tomorrow 하면은 I'm playing tennis tomorrow 하면은 어, 테니스 코트장 예약해놨고 친구들과 약속 잡아놨고 라켓 다 준비해놨고 확실히 하게 되는 미래의 시점에 한해서 우리는 어, 현재 진행형으로 미래를 사용하기도 한다. 알겠어요? 자, 이제 나머지 좀 어휘 파트입니다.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던 참이다. 외우세요. 자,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던 참이다. 같은 표현으로 be on the point of ing 해보세요. Be on the point of ing. Be about to, be on the point of ing. 한 번 더. Be about to, be on the point of ing. 막 뭐뭐 하려던 참이다니까 이제 곧 하게 될 미래를 나타내죠. 그리고 요거를 be to 용법이라고 하는데 요것도 중요합니다. 요거 해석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 비동사 다음에 바로 to가 쓰여가지고 요게 사실은 be to 용법에 좀 예, 예정 이렇게 뭐 할 것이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그거 말고도 의무, 어, 가능, 목적, 운명. 어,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어떤 식으로 외우라고 시키냐면 예의가 목운, 어, 예의가 목운동에 있다. 예의를 잘 갖추려면 목운동을 잘해야 되죠. 어, 그래서 be to 용법 다섯 가지 의미는 예의, 가, 목, 운. 그치? 이렇게 외워주세요. 알겠죠? 예의를 잘하려면 목운동을 잘해야 돼. 예의가 목운동. 알겠지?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음, 이렇게 예를 들어서 특별히 여기서는 이제 미래만 하는 거니까 미래만 얘기해 볼게. 어, I am to play tennis. 이런 식으로 바로 써버린다고. I am to play tennis tomorrow. 어, 이렇게 쓰면은 어, 이거 뭐지? 어, 이렇게 당황하지 말고 be to 용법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be to 용법은요, 해석은 어, 조동사가 없는데 조동사가 들어간 것처럼 해석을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 의무일 때는 해야 한다로 해석하고요. 가능일 때는 뭐 can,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고, 목적일 때는 뭐뭐 하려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고, 운명에는 뭐뭐 할 운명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의 다양성이 좀 있긴 있어. 그때에 맞게끔 이제 해석을 해주면 되고, 여기서는 우리는 아하, be to 용법이 이렇게 예정, 미래로도 나타낼 수 있구나. 이렇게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음. 자, 이거 예문 써놓으세요, 옆에다가. 음. 그 다음에 요거랑 비슷한 게 be to랑 be due to예요. be due to. 어, be due to 하면은 원래 이 due라는 말이 좀 이제 마감 기한하고 관련된 말이거든. 그래서 due date 하면은 그게 마감 기한이란 단어잖아. 그래서 그때까지 나는 뭐 뭐 하기로 되어 있다라는 거니까 여기에도 이제 어떤 미래의 느낌이 좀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는 거지. 알겠죠? 자, be about to, be on the point of ing, be to, be due to. 여기까지 아하, 미래를 나타낸 표현이 이렇게 다양할 수 있겠구나라는 게 머릿속에 들어가야 돼요.
자, 예문 봅니다. Respect yourself. 자신을 존중해라. And others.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해라. 아, 아니죠, 아니죠. 다 자신을 존중해라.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이거 주어죠. 주어로 봐야 돼요. 선생님 실수. 어, 끊고 가자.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will respect you. 당신을 존중할 것이다. 됐죠? 이거는 그냥 우리가 아는 것처럼 will을 쓴 미래야. 너무 쉽죠? Will을 사용한 미래였어. 자, 여러분 지문이 많은데 해석할 준비 됐죠? 어, 선생님이 먼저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먼저 해야 됩니다. 여러분 말했죠? 자, 이백구십삼 번부터 이백구십구 번까지 준비됐어요? 자, 해석 한번 내가 직접 적어보고 어, 리뷰로 하는 거랑 눈으로 따라 하는 거랑 다르다고 했어요. 예, 실력 늘고 싶으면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하세요. 아, 실력이 안 늘고 싶으면 마음대로 해. 알았지? 근데 늘고 싶은 사람들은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꼭 해. 알았지? 어. 자, 시작. 자, 잘 해봤죠? 아, 그리고 만약에 챕터가 시작했는데 단어를 안 해온 친구들은 요 앞에 챕터 어, 정리 다 돼 있죠? 단어 정리 돼 있죠? 외우고 시작해야 됩니다. 알겠지? 음, 기본이야. 단어는 당연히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 이백구십삼 번. The successful man. 성공적인 사람은, 성공한 사람은 will profit 하면은 이익을 얻다예요. profit 하면 이익을 얻다. 이익을 얻을 것이다. 어, will을 사용했네. 이건 쉬운 미래죠? 어디에서부터? 실수에서부터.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할 것이다? 어, try again 할 것이다. 그럼 이제 try까지만 동사 두 번째, will에 걸리는 두 번째 동사로 보고요. 자, 이런 거 이제 수식어로 보면 되겠죠? 어. 자, 근데 어떤 방식으로? In a different way니까 다른 방식으로. 이것도 다 수식어죠. 오케이? 그래서 동, 주어 하나에 동사 일, 동사 이 이렇게 will에 걸리는 동사가 지금 두 개인 거야. 음. 실수로부터 이익을 얻고 다른 방식으로 시도할 것이다. 됐어요? will을 사용한 미래. 자, 이백구십사 번입니다. 자, 보니까 여기는 어, be going to 보이네. be going to. 그치? 그러면 이번 주에 this week 나는 I am going to concentrate. 그러면 집중할 것이다. 근데 이제 concentrate on까지를 좀 구동사로 봐도 됩니다. 어, 여기서도 구동사로 보, 어, 보는 걸로 이제 봤으니까 우리도 따라갈게요. 자, 그러면 집중하려고 한다. 할 것이다인데 여기서는 decide가 들어갔다 그랬죠. be going to는 decide라는 느낌이 들어갔어. 그래서 안 그래도 좀 집중할 예정이야. 어, 좀 마음속에 결심을 내리고 집중하려고 해. 이런 말이에요. 어디에? 어, school work니까 뭐 과제, 음, 학교 공부. 그런데 어떤 학교 공부죠? That I need to catch up on. 자, 요거는 이제 좀 더 나중에 자세하게 배울 건데 관계 대명사입니다. 자, 뒤에 catch up on 뒤에 여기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보면 되고요.
자, catch up on 하면 따라잡다니까 내가 따라잡아야 할 어, 필요가 있는, 따라잡을 필요가 있는 그런 학교 과제에 나는 집중하려고 한다. 됐어? 학교 과제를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거야. 음. 자, 이백구십오 번. 자, 이제부터가 이제 중요합니다. 쌤이 아까 얘기했죠. 현재 진행을 사용해서 미래를 사용하기도 한다. 별표 하나. 음, time하고 tense가 달라집니다. 여기도. 자, 우리는 are moving. 이거를 이사 가고 있다. 이러면 안 돼. 이사 가고 있다 하면 안 돼. 왜냐면 보세요. 뒤에 tomorrow가 있잖아. 새로운 장소로 내일 이사를 갈 것이다. 어, 이렇게 현재 진행을 사용해서 미래를 쓰는 경우는 이걸 뭐라 그랬어요? 어, 가까운 시일 내에 확정된 미래를 쓸 때는 어, 우리는 현재 진행형을 사용하기도 한다라고 했죠. 다시 한번 위에 선생님처럼 적어 놓으세요. 자, 이백구십육 번. A lot of people give up. 자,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give up 하면 포기한대. 음, 근데 just before니까 바로 직전에 포기한대. 자, 뭐 하기 직전일까? They are about to achieve success. 어, be about to 보여요? 물론 여기는 이제 문장 성분을 보면 여긴 전체는 am입니다. 음, 부사절이야, 부사절. 자, 그런데 요 안에 보니까 그들이 be about to. 요거를 막 뭐뭐 하려던 참이다 라고 보라 그랬죠? 막 성공하려던 참 직전에, 어, 뭐, 아, 아, 그 성취하다예요. achieve는 성취하다. 그러면 성공을 성취하려는 그 직전에 많은 사람들이 포기한다. 됐죠? be about to가 막 뭐뭐 하려던 참이다 이런 뜻이지? 같은 말로 be on the point of ing가 있었고 이백구십칠 번에 따라 나옵니다. 자, 그녀는 음, 여기를 그냥 같이 동사로 처리해 볼게요. be on the point of leaving. 그치? 그러면 막 뭐뭐 하는 참이었다? 어, 떠나려는 참이었다. 그치? 언제요? When he finally arrived. 그가 마침내 도착했을 때 막 떠나려고 했었다라는 얘기죠. 그쵸? When 이하의 부분은 어, 수식어 처리해주면 되고요. 자, 이백구십팔 번. The plane. 비행기인데 어디로 가는 비행기? For Toronto. 어, 토론토로 가는 비행기가 is to take off. 어, 요거 나왔죠. 그쵸? Is to take off. 이거 뭐야? be to 용법이야. be to 용법. 떠날 예정이다. 이렇게 가야 돼. Is to take off. 어? 근데 몇 분 안에? Within thirty minutes니까 삼십 분 이내에 떠날 예정이다 라고 해서 이 be to 용법이 예정으로 쓰였다라는 거 이거 주의하세요. be to 용법. 어. 이백구십구 번 The project. 그 프로젝트는 어, be due to도 나왔죠. be due to도 언제까지 해야 된다라는 어떤 마감을 알려주는 미래라 그랬죠. 하기로 되어 있다. 시작하기로 되어 있는데 언제요? 월요일에. 그리고 the duration 하면은 그 기간입니다. duration은 기간. 그 기간이 will be 될 것인데 얼마큼 될 거래요? three weeks. 자, 그러면 비동사 다음이니까 이거는 주격 보어라고 보면 되겠죠? 삼 주가 될, 예, 될 것이다.
자, 프로젝트는 월요일에 시작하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얼마 동안 진행될 거냐? 삼 주 동안 진행될 거다. 됐어? 자, 마무리하기 전에 위에 다시 한번 올라와서 어, 이런 식으로 미래를 나타낼 때는요. will하고 be going to 우리가 아는 거지. 자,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아래처럼 현재 진행을 사용해서 미래를 쓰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be about to, be on the point of ing, 그 다음에 be to 용법, be due to까지. 요거 머릿속에 들어가야 되니까 요거 목록 쌤이 물어보면 나올 만큼 아, 미래를 쓰는 표현은 요런 요런 것들이 있어요 하고 나와야 된다. 알았지? 자, 요거 반드시 암기하고 해석 꼼꼼하게 점검해 보기 바래요..